초대하셔야죠. 근데 목소리 좀 겁나 작아요. 좀 크게 좀 해보세요.
받으세요.
아니, 그 목소리, 아니 초대를 해야지 받죠. 초대가 안 돼 있는데.
초대했는데요. FLSCHER.
네, 바로 그냥 친구 전용으로 초대해주세요.
다시 할게요. 기다리세요.
그러니까 목소리 작다고요. 키우시라고요.
하, 짜증나게 하네, 이 사람 계속.
뭐라고요?
저기요. 아닙니다. 잘생겼다고요.
아, 예. 아, 목소리 좀 크게 할 수 없어요. 그쵸? 혹시?
없어요. 아, 초대 받으라고요.
초대 안 오는데요?
밑에 있잖아. 오른쪽 밑에.
안 떠요.
아, 그쪽에 초대해봐요.
이름 뭔데요?
GOD.
GOD요? 갓.
짝대기 밑에 거.
짝대기 밑에 거. 예.
CONU.
CONU요?
어.
안 나오잖아요.
너 카베, 야, 너 설마 카베냐? 나 스벤데?
나 스벤데요?
여기 니 뜨는데 니 초대가 했다 이거 뜨니까.
아, 진짜 니씨. 아니, 야, 짝대기 뭐냐고요.
야, 너 로비 시작해. 밑에 거 있잖아, 밑에 거.
아,
이거.
그럼 그렇게 말했어야지. 다시 불러.
말했잖아요, 밑에 거라고. 적었다.
아, 진짜 답답하네. 참, 이름도. 참, 지가 그랜드 마스터인 줄 알아요. 아유, 프로필 사진 딱 하니 박아놓고.
아, 이거 잘못 박아놨다.
아유, 아유. 아주 귀여워요.
아가리.
그쵸? 아유, 씨.
빠른 척 하지 마.
옷 봐라, 옷.
야, 미라마 하자, 미라마.
아유, 씨.
깔끔하게.
조용히 하세요.
아니, 에란게. 아니, 미라마 하자고.
오케이, 오케이. 시작할게요.
뭐야. 입니다.
아, 나 마이크가 왜, 이어폰이 왜 이래? 지금 소리가 안 들리거든요.
예. 아, 총 없어요.
네.
총 없어요. 살려주세요. 여기 앞에 사람, SLR. 와, SLR이 졌죠? <laughs> 내렸는데, 존나 빠르네.
네, 일단 1kill 할게요. 저 일단 1kill요. 1kill요.
저 이렇게 딸게요.
나이스.
저 딸다, 이거.
오!
저 계속 플레이 좀 구경할게요. 밥 먹으면서.
<laughs> 뒤지셨네요.
나 총 못 먹고 죽었어. 잘 봤어요.
나이스요.
<laughs> 개웃기네.
자, 그쪽 뒤져서 죽은 거 준 겁니다. 아시죠?
네.
이런 매너.
근데 오면
이런 매너.
태양이 그거 땀 흘, 태양이 겨드랑이 땀 흘려가지고.
나이스. 나이스 1바요.
총 없어요.
나이스 M4요. 끝났어요.
오오오오. 그쪽 조심해요.
살려주세요.
내려, 그쪽 조심해요. 저 새끼 올라갔어, 저 새끼 올라갔어. 오, 여기, 여기, 여기 위에, 여기 위에. 아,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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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일로 올라, 올라. 야, 밑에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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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일단 뒤지고. 저기, 저기. 야, 올라. 비켜, 비켜, 비켜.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야, 옥상, 옥상.
몰라. 저기 있다.
어디, 어디.
파란 색깔. 저기 앞쪽 파란 색깔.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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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내 밑에.
내가 밑에 와. 내가 위에 볼게. 저기 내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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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렸다. 어디 갔어? 저 새끼 반대쪽에 있어, 일단.
아, 밑에 있다.
필, 나이스 카!
예. 예, 좋아요.
저기, 저기.
네.
뒤 사람. 뒤 사람, 뒤 사람. Thank you요. 이상 1kill이요.
기다려. 아니, 깝치지 마세요. 또 갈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잡은 거예요. 조용히 좀요.
예. 화면 좀 합시다. 지금 내려갔는데요. 아, 방 밖에 있었어요.
여기에요. 하나 기절이요.
한 명 더 있네요.
나이스. 오, 나이스. 오!
와.
오!
내가 말하는 거.
쟤!
맞네, 임마만네, 나 죽이는 게 있는 거.
와, 반속 지렸다! 보셨어요?
와서 니는, 총소리.
네, 비행기 소리. 파란 시작이 아니라.
아가리 하세요, 아가리 하세요.
아, 예.
바로 잡히잖아요.
한글을 모르네.
100% 이거 산옥입니다, 구라치고. 산옥.
나는 무조건 이거 미라마예요.
산옥입니다, 이거.
100 미라마예요.
산옥이에요. 산옥이죠?
미라마죠?
산옥이죠.
미라마죠?
산옥이죠. 산옥이네.
에란겔이었네요.
<laughs>
<laughs>
난 초록색이길래 산옥이잖아.
에란겔이네요. <laughs> 네, 저쪽 1평집 들어갔어요. 1평집. 이 새끼 몰라요. 한 대요. 두 대요. 기절려. 여기 들어오세요. 여기 들어와. 여기 들어와. 한 번 더 있어. 일로 들어와. 일로. 저기, 저기, 저기. 저기 한 번 더. 저기 한 번 더. 저기 한 번 더. 게임 끝났어요. AKM 먹었습니다.
어디 있는데요?
여기, 여기.
아,
어르 컷!
아니, 가져오세요, 이씨. 색깔 저기 파란 색깔 방금 고기 빼꼬먹어라 썼다.
파란 색깔이요. 오! 뭐야?
지금 2층에도 있나 본데. 같은 팀인가 봐.
이쪽으로 붙어봐. 뭐야? 쟤도 기절인데?
뭐야? 아, 팀이 아닌가 보네. 다 적인가 본데. 아, 미친. 간다.
필, 필, 필.
맞았다, 잠깐만. 한 대 맞았다.
돌아, 돌아, 돌아.
응, 응. 티키라면 안 되죠, 형.
<laughs>
미친놈인가, 임마. 뭐 바로 먹으세요. 저 여기 올라갈게요. 아, 아파 죽어요. 씨발년. 터치 플레이 하세요. 아니, 좀 나눠 먹어요. 저렇게 플레이하세요. 그래, 빵빵하네요.
사람 가요, 사람, 사람, 사람. 그저 앞에 사람 간다. 사람 간다, 사람. 저 잡아야 돼. 자, 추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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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적.
차 뒤집힌다.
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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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라이딩 샷. 차 터뜨려야지.
오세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저기 사람 있어, 사람 있어. 사람 있어서 그래.
아, 죽어요, 빨리.
나 이 새끼 죽이러 한다, 나. 오.
아, 불 끄지 마, 눈 아파.
이 새끼 2층, 이 새끼 2층.
빨리 좀 터져요, 조용히 하세요.
오.
아, 이렇게 돼요, 아, 차 한 대만 터지거든요.
이 새끼 개 잘해, 이 새끼 개 잘해. 이제 이 집에 있다. 이 집에 있다.
아, 뭐야.
아, 이 도라이 새끼. 아, 씨.
아,
아, 씨, 도라이 새끼. 아,
여기 깝치고 있어요. 가시지, 그냥.
이 진짜 왜 그러세요, 그쪽.
아, 내리려는데 차가
아, 씨, 제대로 합시다, 진짜.
연기 나는데 어떻게 해줘.
아, 진짜 이렇게 쓸쓸한데 상점에서 이거 하나 까봐야겠다.
나도 안 가.
아휴, 가자. 이럴 때 딱 멋있는 거 떠줘야지 내가 좀 괜찮을 건데. 제발. 아이씨. 와, 돌겠네, 씨.